그러니까 하필이면 베어그릴스를 만났어.
아니, 그 양반은 또 누군데요?
아, 시즌1에서 너무 많이 다뤄서 이제 설명한 것도 힘들어.
잠깐만요. 아니, 그 베어그릴스인가 뭔가 하는 그 양반도 무서워하는 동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있긴 하지. 그 녀석으로 해주세요.
그 녀석으로 환생하면 아무도 안 건들 테니까.
<laughs> 그래, 너도 욕망이 가득한 녀석이로구나. 좋다.
역시
너는 나와 아주 닮았어.
이번엔 블랙맘바?
어이, 싱이.
블랙맘바로 환생하다니.
아주 독한 녀석이군.
독하다고요?
씨. 베어그릴스. 살려주세요. Sorry. Run away.
너가 잘 모르나 본데.
우리 블랙맘바의 독은 자그마치 킹코브라의 70배에 달해.
70배요?
며칠 전에 내 혼자 힘으로 인간 13명을 보낸 적이 편하게 살아.
그냥 이제 앞으로
블랙맘바다. 전 그냥 지나가는 길이에요.
아유, 그래, 가던 길 가.
감사합니다.
<laughs> 이제야 세상이 좀 상쾌하구만. 어이,
비켜. 내 독에 스치기만 해도 죽는 건 몰라?
안 스치면 되는데?
어?
뭐야?
<laughs> 그러니 하필이면 회피랑 말이 몽구스.
아니, 걘 또 누군데요, 진짜?